정말 팔만 잘 쓰면 돼. 자, 얘가 움직이지 않고 내가 이거 전에 하나 더 찝어. 어드레스 하나 얘기할게. 스탠스에 대해서 얘기할게. 스탠스. 지금 아마추어 분들, 일반 골퍼분들이 잘못하고 있는 게 있어요. 어드레스 중요하다고 그랬죠. 스탠스가 뭘까요? 스탠스. 스탠스는 두 가지의 목적이 있어요. 클럽, 첫 번째, 클럽 길이만큼 쓰는 거. 그 다음에 지면을 느낄 수 있게 안정되게 쓰는 게, 이렇게 안정되게 지면을 느껴서 두 가지의 목적이 있어요. 그러면 정하면 안 된다는 거야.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아우, 난 이게 딱 마음에 들어. 야, 네가 나한테 맞춰. 이렇게 계속 움직이시는 분이 있어요. 이게 절대 안 좋은 거야. 공은 얘가 쳐요. 우리가 치는 게 아니라 얘한테 맞추려고 우리가 노력을 해야 돼. 그러면 어떤 효과가 생길까? 어떤 고민이 사라지냐? 드라이버는 잘 맞는데 아이언이 안 맞아요. 이런 얘기는 안 해. 클럽 길이만큼 쓰니까. 봐봐요. 차라리 좁게 쓰면요, 팔은 밑으로 떨어져요. 맞죠? 멀리 쓰면 팔은 앞으로 떨어져. 그럼 어깨 회전을 방해한단 말이에요. 어깨 힘이 들어가니까. 어깨 힘 빼는 방법, 팔을 밑으로 늘어뜨리면은 빠져있죠. 박수 칠까요? 여기는 힘이 안 들어. 점점 위로 올려볼까? 앞으로. 어깨 힘 들어가잖아요. 그러니까 팔을 밑으로 떨어진 상태에 좁게 쓴 다음에 그 다음에 클럽을 길이만큼 쓰는 게 정상이지. 그러니까 좁게 섰다가 멀어지는 느낌이 정상이지, 멀리 섰다가 좁아지는 게 아니야. 점점 멀어져. 이것만 유의하시면 돼요. 그냥 척추각 만들고요. 팔을 밑으로 떨어진 상태에서 좁잖아요. 이 상태에서 지면을 느끼면서 걸어보세요. 그럼 클럽 길이만큼 서죠. 맞죠? 근데 먼저 난 이게 마음에 들어. 나 이게 좋아. 이거는 안 된단 말이에요. 그러면 어떤 효과가 거야? 멀리 쓰게 되면 앞으로 쏟아지면서 치니까 덮어칠 거고요. 좁게 쓰면 일어나면서 칠 거란 말이야. 항상 말씀드린 거는 클럽이야. 클럽의 스피드를 내기 위해서 몸을 쓰는 거고, 클럽에 맞춰서 우리가 어드레스 셋업을 하는 게 정상이라는 거야. 그러면 스트레스가 없을 거예요. 자.